자, 이번엔 새롭게 대천사 토벌 신규 공속 슈크림 덱이 나왔습니다. 자, 공속 보물을 사용하면 어떤 이점이 있냐? 음포크를 사용하는 덱보다 호밀맛 쿠키가 스킬을 한 번 더 쓴다. 망토 보물의 적용은 오징어 먹물하고 호밀이 받는다. 자, 일단은 구성은 슈크림 덱 최신이랑 동일해요. 다만 공속 보물을 활용했기 때문에 토핑 수치 부옵션이 살짝 바뀌었습니다. 자, 마카롱맛 쿠키 같은 경우에는 쿨 타임이 이십사 점 오로 완벽하게 똑같이 맞춰주셔야 돼요. 자, 오징어 먹물맛 쿠키 같은 경우에는 공속을 오에서 칠 사이, 여러분들 삼 라즈 이 애플젤리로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벚꽃맛 쿠키는 쿨 타임 팔에서 팔 점 오 퍼센트, 마찬가지로 벚꽃맛 쿠키는 삼 라즈 이 애플젤리. 자, 호밀맛 쿠키 같은 경우에는 쿨 타임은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 사이, 공속은 사에서 육 퍼센트 사이, 삼 라즈 이 애플젤리로 어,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슈크림맛 쿠키 같은 경우에는 쿨은 그냥 여러분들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데 가급적이면 팔 퍼센트 후반대는 맞춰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공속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여유가 된다면은 공격과 치명 신경 써주시고, 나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유가 되는 대로 부옵션은 공치 신경 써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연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자동을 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카롱 예약, 자, 그 다음에 벚꽃 예약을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보스 출현 나오면은 슈크림 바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보스 출현되면 슈크림, 그 다음에 마카롱 예약 걸어주시고, 마카롱 발동될 때 호밀 같이, 그 다음에 오징어 먹물은 자동으로 나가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카롱 예약을 해주시고요. 네, 마카롱 예약이 되고 발동되면 슈크림 예약, 자, 그 다음에 벚꽃 발동, 다시 마카롱 예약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앞에 비석이 터지는 걸 잘 봐야 되거든요. 이 터지고 나서 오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헝 터졌죠? 오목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호밀 누르는 타이밍이 이 비석이 깨지고 나서 호밀을 눌러야 되는데 언제 눌러야 될지 솔직히 너무 막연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준을 이 마카롱맛 쿠키 스킬 쿨 타임 도는 요걸 기준으로 가시면 되고, 이 마카롱맛 쿠키 일곱 시 될 때 호밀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대략 요쯤, 저는 이쯤에 누릅니다. 완전 일곱 시 말고 한 요쯤 돼서 눌러요. 일곱 시쯤 나가게 될 때 됩니다. 자, 마카롱 발동되고 슈크림을 눌러주시고요. 슈크림 발동되면은 어, 마카롱을 예약을 겁니다. 자, 벚꽃이 먼저 나가게 되면 침묵이 걸리기 때문에 마카롱 스킬 발동될 때 동시에, 자, 그 다음에 호밀 눌러서 발동됨과 동시에 다시 마카롱.
자, 마카롱이 이제 스킬 나가고 나서 오징어 먹물은 따로 수동으로 비석 떨어지는 타이밍 수동으로 안 눌러줘도 돼요. 가만히 냅두면 자동으로 타이밍 맞게 스킬 나가서 비석 터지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벚꽃하고 슈크림 눌러주시면 됩니다. 벚꽃. 그 다음에 호밀맛 쿠키는 바로 이렇게 예약으로 해서 딱 나가면 타이밍 맞게 나갑니다. 비석에 맞으면 안 돼요. 이렇게 자동으로 나가게 해주시고, 자, 마카롱 예약하고 맨 마지막은 자동을 풀어줍시다. 여기 실수가 많이 나온 구간이라 저 그냥 자동 풀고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자, 미리 말씀드리면은 마카롱, 슈크림, 벚꽃을 먼저 써주시고요. 이 불기둥이 직사기가 떨어지거든요. 그 불기둥이 오징어 먹물한테 가야 돼요. 그래야 호밀이 안 죽고 끝까지 남거든요. 자, 일단은 볼게요. 자, 오목을 쓰지 마세요. 얘는 불기둥 대신 맞아줘야 됩니다. 자, 슈크림 써주고, 여러분들 일삼오 연타해서 먼저 써주시고요. 자, 써주고, 자, 이제 불기둥이 떨어지는데 보이셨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 빌드를 봤을 때 러너님이 저는 호밀이 죽는데요? 호밀이 안 죽는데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근데 이 직사기가 지금 오징어 먹물에 딱 꽂혀있죠? 이게 성공적인 겁니다. 제가 아까 말했듯이 이거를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은 호밀 스킬 누르는 타이밍이에요. 첫 번째 비석 때 마카롱 일곱 시 근처에서 쓸 때 그 지점에 맞춰서 써주셔야 이 호밀 생존이 되기 때문에, 호밀이 만약에 직사기에 죽는 분들은 첫 비석 때 마카롱 그 기준에 맞춰서 호밀을 눌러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은 이제 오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호밀도 같이 눌러주세요. 자, 이러면은 전부 다 살죠? 전부 다 살고 클리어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점 오일 나왔는데 호밀맛 쿠키 딜이 조금 낮게 나왔고 오목이 좀 딜이 많이 낮게 나왔네요. 치명이 좀 낮아서. 자, 원래대로라면 아까 제가 실전에서 나온 건데 제가 톱을 했을 때 일 점 오칠이 나왔고 그 한마디로 일 점 육억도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치명만 잘 터지면. 자, 분명히 이 영상 보고 분명히 이런 생각 들 수 있어요. 아, 그 나는 호밀 계속 죽는데 러니 어떻게 방법이 없나요? 자, 지금 이제 하는 빌드는 호밀이 죽는 거를 가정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도 딜이 다 들어가서 잘 나오거든요. 잘 보세요, 이것도. 자, 이것도 마카롱 눌러주시고, 자, 벚꽃 예약에 얘는 호밀이 죽어도 되는 빌드입니다. 자, 벚꽃 되면, 자, 슈크림 바로 누르고요. 자, 마카롱 예약에다가 나갈 때 호밀이랑 같이 눌러주세요. 자, 오목은 자동으로. 자, 여기서 차이는 뭐냐면은 호밀을 좀 더 일찍 눌러줘서 어, 마지막 스킬 다 들어가고 죽게끔 만드는 겁니다. 자, 마카롱 예약하고, 그 다음 슈크림 눌러주시고, 자, 벚꽃 들어가고요. 다시 마카롱 예약. 여긴 빌드 다 똑같아요. 다만 여기서 다릅니다. 자, 일단 비석 깨지고요. 자, 깨졌죠? 그 다음에 오목 눌러주시고, 자, 여기서 아까는 일곱 시에 했었죠? 얘는 여섯 시 반 했습니다. 여섯 시 반. 조금 더 일찍 눌러줘요.
근데 이게 조금 위험하긴 한데, 어, 나는 호밀 죽는 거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아슬아슬하지만 연습을 하시면 돼요. 여섯 시 반이나 일곱 시 사이 좀 더 가깝게 쓰시면은 호밀 좀 더 일찍 쓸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이거 말하는 거는 비석 참사가 날 수 있는 여지가 있지만, 그래도 얘는 호밀이 죽어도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매판 일정하게 연습만 된다면, 숙련되면은 매판 일정하게 잘 나올 수 있는 빌드긴 합니다. 자, 마카롱하고 오목 떨어지고, 자, 벚꽃 써주고요. 그 다음에 마카롱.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자, 이게 아까보다 좀 더 일찍 나갈 거예요. 호밀이 아까보다 조금 더 일찍 썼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자동 꺼주시고요. 자, 여기서는 아마 즉사기가 호밀로 갈 거예요. 아까보다 제가 좀 일찍 눌렀기 때문에. 자, 일단 요거 먼저 써주시고요. 보셨죠? 제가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호밀맛 쿠키 아까 일 차 비석 떨어질 때 마카롱 거기 몇 시에 맞추냐에 따라서 이 즉사기 위치가 바뀌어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지금은 호밀이 백 퍼센트 죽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살짝 늦긴 했는데 미리 호밀을 연타해서 빨리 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네, 지금 살짝 늦었어요. 제가 설명하느라 좀 늦었는데, 어차피 즉사기에 어차피 닿아서 죽을 거 나는 계속 매판 조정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그럴 때는 호밀 좀 더 일찍 써라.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세팅을 이렇게 했는데 러니 저는 호밀을 안 죽게끔 즉사기 안 맞게끔 무조건 맞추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린 거는, 여러분들 슈크림 이 쿨을 바꾸거나 공속을 살짝 바꾸거나 아니면은 이 벚꽃맛 쿠키 쿨을 바꾸거나 요거를 바꿔서 호밀의 즉사기를 피할 수도 있습니다. 얘는 절대 바꾸면 안 돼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일 차 비석 때 호밀맛 쿠키를 언제 쓰냐가 제가 볼 때 가장 중요해요. 그것 때문에 즉사기 위치가 바뀌는 게 가장 크기 때문에 그거 한번 잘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즉사기가 오먹한테 갔죠? 아까 말했듯이 일곱 시 가깝게 눌러주시면 돼요. 일곱 시를 지나지 말고 그때 누르면은 오먹한테 즉사기가 딱 알맞게 갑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이제 오먹하고 호밀 같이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아름답게 딜이 들어갑니다. 치명타 때문에 왔다갔다 딜이 많이 좌우되지만 이렇게 조합을 쓰면은 포크덱보다 칠백만, 팔백만 더 나올 수 있다. 혹시나 잘 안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